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그리고 날이 새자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에서 열두를 뽑으셨다. 그들을 사도라고도 부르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시몬, 그의 동생 안드레아, 그리고 야고보, 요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혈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또 배신자가 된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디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질병도 고치려고 온 사람들이었다. 그리하여 더러운 영들에게 시달리는 이들도 낫게 되었다. 군중은 모두 예수님께 손을 대려고 애를 썼다. 그분에게서 힘이 나와 모든 사람을 고쳐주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제가 오전에 건강검진을 어, 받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멀쩡하대요. 네, 운동을 거의 안 하는데 인바디를 했더니 운동을 하냐고. 네. 아, 잘 걷지도 않는데요. <laughs> 네, 다 깨끗하다고 성모님이 고쳐서 쓰시려나 봅니다. <laughs> 아, 아무튼 오늘 우리는 이제 성모님의 이름을 어, 기념하는 미사를 합니다.
아, 이게 뭐가 중요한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저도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어, 기념일이에요. 근데 이에 대해서 오늘 이 베르나르도 아바스, 아, 이분의 강론 설교집은 진짜 대단합니다. 제가 홀딱 빠졌고, 그래서 우리 번역이 안 됐을까 한번 찾아봤는데 이걸 또 개신교에서 번역을 해놨어요. 그래서 보다가 에이, 덮어버렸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 베르나르도 아바스의 이제 강론이 이제 오늘 독서기도에 나오는데 조금 길지만 한번, 많이 길지도 않아요. 읽어드리면서 오늘의 의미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하고 복음사가는 말합니다. 우리가 바다의 별이라고 풀어서 말하는 이름에 관하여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동정 성모님께 매우 알맞고 적합한 이름입니다. 성모님을 별에 비유하는 것은 매우 적절합니다. 그것은 별이 자신을 파괴하지 않고 빛을 내는 것처럼 동정녀도 아무런 상처 없이 아드님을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별빛이 별의, 감, 별의 밝기를 감소시키지 않는 것처럼 동정녀의 아드님도 그 동정녀의 완전성을 감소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성모님은 야곱 가문에서 솟아오른 고귀한 별이십니다. 그 빛은 온 세상을 비추고 그 광채는 천상에서 찬란히 빛나며 지하에 깊숙이 스며들고 땅을 두루 보살핍니다. 아, 빛이 어디까지 미치는지 한번 보세요. 네, 안 미치는 곳이 없어요. 또한 육신보다 마음을 뜨겁게 하여 덕행을 키우고 악습을 말려버립니다. 아, 이 아름다운 표현을 보세요. 이 빛이 온 사방으로 가고 악습을 말려버린다고 하죠. 저는 말합니다. 성모님은 이 크고 넓은 바다 위에서 필요한 도움을 주시고 공로로 반짝이시며 모범으로 비추는 찬란한, 찬란히 빛나는 별이십니다. 아, 그대가 누구든 이 세상에서 흘러가는 그대는 땅 위를 걸을 때보다 사나운 폭풍 속에서 요동칠 때가 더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대가 폭풍에 휩쓸려 파멸되기를 바라지 않는다면 이 별빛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유혹의 바람이 일어난다면, 시련의 암초에 부딪힌다면 그대는 별을 보고 마리아를 부르십시오.
교만과 야망의 물결이 덮친다면, 경쟁과 좌절의 물결에 휘말린다면 그대는 별을 보고 마리아를 부르십시오. 분노나 탐욕이나 욕정이 마음의 배를 흔들어대면 마리아를 바라보십시오. 그대가 난폭한 범죄에 흔들리고 양심의 가책으로 혼란스럽고 심판의 공포에 질리고 슬픔의 구렁텅이나 절망의 심연에 빠져들기 시작한다면 그대는 마리아를 생각하십시오. 그대는 위험 중에, 공경 중에, 의심 중에 마리아를 생각하고 마리아를 부르십시오. 입에서 떼지 마십시오. 마음에서 떼지 마십시오. 그분의 기도의 도움을 얻으려면 삶의 모범이신 그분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그대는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그분을 따르며 절망하지 말고 그분께 기도하며 방황하지 말고 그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분께서 붙잡아 주시기에 그대는 넘어지지 않고 그분께서 보호해 주시기에 그대는 무서워하지 않으며 그분께서 이끌어 주시기에 그대는 지치지 않고 그 은혜로 힘차게 나아갑니다. 그리하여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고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바로 그대 자신 안에서 깨닫게 됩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강론이죠? 네, 우리 성모님이 얼마나 강력하게 우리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고 승리로 이끄는지 이렇게 아름답게 묘사할 수 있다니. 그래서 이제 몽포르의 루도비코 성인의 책에도 이 베르나르도 아파스의 글들이 아주 자주 등장한다는 거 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아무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그 어느 때보다 성모님이 필요합니다. 어, 자신을 구하고 자신을 망가뜨리려는 이 악마적인 세력에서 어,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 오늘날 성모님의 이름은 더 크게 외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오늘 기념일을 더 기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당동 신자들은 이제 대부분 압니다. 뭘 아냐면 그동안의 성모 신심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가치 없었는지, 그림자뿐이었는지 이제는 알아요. 그쵸? 그동안 우리가 성모님에 대해서 얼마나 몰랐고 얼마나 제대로 사랑을 드리지 못했고 얼마나 제대로 공경하지 못했는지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신심은 새로워져, 새로워져야 되고 이 새로운 신심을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제 여러분은 압니다. 근데 다른 데 가면 잘 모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소극적으로 그냥 예의만 갖추고 그렇게 성모님의 이름을 불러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성모님을 향한 오늘 베르나르도 아바스 성인의 이 표현, 이 표현은 정말 과장된 것이 아니라는 거 우리는 이제 또 알고 있죠. 네. 다 알아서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laughs> 성모님은 하늘의 여왕이시고 천상 은총의 어머니시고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라는 거. 성모님이 신앙의 옵션이 아니라는 거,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 이제 우리는 압니다. 이 시대에 많은 신앙인들이 자꾸 신앙에서 패배하고 흩어져 버리고 냉담의 길에 빠지는 이유, 그들이 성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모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대는요, 악마의 세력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지배력을 행사하는 시대입니다. 무시무시한 지배력을 행사합니다. 아, 성모님 신심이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죄악과 태만으로 나아가요. 성모님이 시키는 대로 안 하고 대부분 뭐가 시키는 대로 하죠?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삽니다. 좋은 데로 이사 가야 되고 뭘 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그냥 세상이 시키는 대로, 미디어가 시키는 대로 살지 성모님이 시키는 대로 안 살아요. 나는 지금 누가 시키는 대로 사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누가 시키는 대로 하고 살죠? 대답이 없죠? 유행 따라 살고 있어요, 혹시? 이게 보면 주님께 배워야 되죠. 근데 요즘엔 서로 가르칩니다. 서로 가르쳐요. 서로 가르치고 서로 가르치면서 서로에 대한 미움과 증오를 키우고 결국 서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배우지도 않고 성모님이 시키는, 성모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지도 않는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은 자신의 주인, 자신의 스승이 누군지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오늘날은요, 제가 일부러 오늘 이 독서와 복음을 안 바꿨어요. 안 바꾼 이유는 여기에 우리의 어떤 잘못된 삶에 대한 거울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다 같이 읽고 묵상하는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헛된 철학이라고 나오죠. 아무도 사람을 속이는 헛된 철학으로 여러분을 사로잡지 못하게 하십시오. 요즘에 헛된 철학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다 자신들이 인생과 관계의 전문가라고 나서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족보도 없어요. 철학적 전통 하에서 세워진 게 아니에요. 헛된 철학, 하찮은 위로, 빈약한 신념, 지나가 버릴 유행, 그냥 여기에 자신의 인생을 맡겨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영원한 것에 맡겨야 되는데, 영원한 진리에 내 인생을 맡겨야 되는데 그냥 다 유행 따라 사는 겁니다. 유행을 따라 사니 자신이 받은 부르심도 더럽히고, 모두 더럽혀요. 세례 성사 때 은총도 더럽히고, 모든 성사의 은총을 하찮게 여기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아, 여러분은 십자가의 벗입니까? 원수입니까? 아, 원수. 벗. 제가 어떤 사람이 십자가의 원수인가라고 생각할 때 최종 결론이 뭔지 아세요? 이번에도 강의 때 한번 얘기했지만 십자가의 원수는 자기에 대한 사랑으로 숭배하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원수예요. 왜냐하면 십자가는 자기를 죽이는 도구거든요. 그러니까 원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십자가를 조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죄를 사랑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연민도 가지지 않습니다. 자기 애라는 이 심각한 이 시대의 악마의 덫.
우리는 잘 살펴봐야 돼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헛된 철학, 이 세상에 유행하는 철학은 대부분 자기에 대한 극단적인 사랑을 키워냅니다. 그리고 너 탓이 아니야 라는 말만 반복합니다. 우리는 내 탓이요 라고 외치는데 너 탓이 아니야, 너 잘못이 아니야, 너는 피해자일 뿐이야 라는 말만 반복하게 만드는 것. 그게 최종 결론입니다. 헛된 철학에. 그러면서 십자가로 세상의 죄를 없애는 그 아름답고 거룩한 부르심이 아니라 십자가를 조롱하며 미워하는, 죄만 사랑하는 그 어두운 삶 속에 가두는 것. 이게 이 시대에 우리가 선명히 보아야 할 악마의 덫, 헛된 철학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부패할 수밖에 없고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뱀과 친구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튼 많은 신앙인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도 패배하는 이유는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되게 단순해요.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기 때문에. 어머니의 온유함과 겸손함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기 때문에. 성모님께 기도는 하지만 닮고 싶어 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대는요, 되게 치열한 시대입니다. 음, 제가 강론을 쓰기 전에 이제 체나콜로 메시지를 좀 봤어요. 성모님께서 이 성명 기념일에 어떤 말씀을 하셨나 봤어요. 사실은 성모님의 이름으로 공산주의도 무너지고 성모님의 이름으로 물질주의, 뭐 프리메이슨, 오류, 무신론, 성모님의 메시지 안에 다 드러나 있죠. 이 시대의 신앙적 오류와 무신론을 무너뜨리는 건 성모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와 맞서고 있는 악의 전, 존재를 선명하게 바라보고 이 파멸, 이들에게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시대에 분명히 필요한 건 성모님의 이름입니다. 성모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우리는 해방될 수 있고 물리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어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음을 짧게 훑어보면요. 이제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나서 중요한 결정을 하십니다.
여러분, 중요한 결정할 때 어떻게 결정해요? 어, 예수님도 기도하고 결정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결정한 다음에 기도합니다. 결정해놓고 주님, 제가 이렇게 했으니 도와주십시오 라고 결정합니다. 잘 될 리가 없습니다. 어, 우리는 우선 주님이 결정하셨을 때 무엇을 먼저 하셨는지를 첫 번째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열두 제자 이름 속에 유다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 여러분 뽑힌 사람입니다. 맞죠? 아니에요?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고 뽑힌 사람입니다. 뽑힌 사람은 나의 부르심에 대해 생각합니다. 내 사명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근데 자기가 뽑혔다거나 부르심을 받았다는 생각이 없는 사람은 언제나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 인생의 자유, 내 결정권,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삶만 생각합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은 유다를 선택하셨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셨어요. 그죠? 예수님 유다를 선택했고 그가 배신할 걸 알면서 발까지 닦아주셨습니다. 근데 유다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유다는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은 거예요. 자신을 선택한 겁니다. 자신을 사랑했기 때문에 결국 십자가의 원수 중에서도 가장 큰 원수가 돼버렸죠. 자신에 대한 사랑, 자신에 대한 신념, 그죠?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유다를 사랑하셨어요. 그렇죠? 사랑받고도 배신한 유다의 삶. 이 삶이 우리 시대에 반복되지 않도록 예, 나의 부르심, 나의 소명, 내 사명에 대해 생각하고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